안녕하세요. 퇴근 후 십 분 주식의 퇴근남입니다. 네, 현재 시각 열 시 삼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텔레그램 그리고 우리 구독자 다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자, 우리 루닛 주주분들 제가 뭐라고 했죠? 한번 떨어질 거라고 얘기했고 떨어지고 나서 사도 된다라고 얘기했죠. 어, 제 그 부분 정확히 어, 맞아 떨어졌고 여러분들이 손해가 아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영상만 찍기 시작하면 다음날 오른다는 거. 그래서 오늘 에이아이 관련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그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대장주는 뭐며, 그리고 앞으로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그리고 루닛은 얼마까지 좀 봐야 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닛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아스트라제네카, 아스트라제네카 어디에요? 그쵸, 예전에 코로나 백신 관련 회사죠. 그 개발했던 회사고, 여기랑 에이아이 병리 솔루션을 공동으로 개발을 합니다. 어, 아주 좋은 어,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전략적 협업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거기에다가 어, 이 북미 영상의학회에서 에이아이 진단 솔루션 연구 초록이 무려 이십 편이 채택이 됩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이 미국 학계에서 이렇게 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 중에서도 이 에이아이 관련 쪽에서 지금 굉장히 의료계 쪽에서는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선두주자로 제가 항상 얘기하죠. 선두, 최초, 그리고 이 실적 관련해서 최고로 높은 그런 걸 제가 주목을 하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 얘기는 뭐예요? 우리 루닛 같은 경우에 최초다. 최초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루닛의 영업 손실이 한 백육십사억 적자가 났죠. 근데 이게 왜 적자가 난 거예요? 그쵸? 알앤디 비용과 인수 합병 비용이 들어갔기 때문이죠. 그래서 돈이 많이 썼던 거고, 뭐 실적이 안 좋아서 이런 게 아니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봐야 된다? 미래 가치와 성장성을 봐야 한다. 게다가 지금같이 시장이 안 좋을 땐 이런 바이오 종목들이 제가 간다고 얘기를 해드렸죠. 앞으로 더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루닛 같은 경우에 유수 에이아이 학회에서 삼십 개 이상의 논문을 발표를 했고요. 거기에서 무려 사백만 건 이상의 대규모 의료 데이터를 학습을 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점차 발전이 돼가고 있고, 지난해 무려 매출이 이백오십일억 원으로 이십일 년보다 무려 거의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증가가 됐는데, 올해 매출은 백삼십구 퍼센트 증가한 백육백억에 달성을 했습니다. 점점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뭐예요? 우리는 이 실적에 집중을 해야 되고, 미국을 돌파하는 어떠한 성과가 나오면 이제 또 폭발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겠죠. 그게 뭐였어요? 바로 유한양행이었고 그리고 알테오젠이었죠. 그쵸? 그런 것처럼 이 에이아이 쪽에서는 루닛만큼의 성과를 내는 회사는 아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되고, 이천십육 년 마이크로소프트와 아이비엠을 제끼고 일 위를 또 차지했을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천십칠 년도에는 하버드대를 제치고 또 일 위를 달성을 하고요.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점차 이 에이아이의 의료가 접목이 되면서 얘네가 하고 있는 게 뭐야? 암 검진 사업을 계속 추진하고 있죠. 이 우리가 암에 대해서 굉장히 봐야 되는 게 뭐예요? 이거는 치료가 거의 완치되는 경우가 없는데 이 영상 하나만으로 모든 암 검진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암 치료를 하는 게 증가를 하겠죠. 그럼 우리는 뭘 봐야 돼요? 지금부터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때 뭐라고 했죠? 자, 지금 사면 안 된다. 신규는 한번 눌릴 때 사야 된다. 자, 그거 팩트 영상 한번 보고 올까요? 자, 십일월 십구일입니다. 급등이 나왔을 때 제가 추격 매수하지 말라는 내용이고요. 자, 봅시다. 백 원 그리고 오만 천팔백 원만 기억하면 돼요. 아, 무작정 간다고 하는 사기꾼들 믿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지수 차트를 보면 아, 왜 빠질 수 있겠구나라고 판단이 되시죠. 그러니까 무작정 올랐다고 해서 당장 내일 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죠? 이 구간을 보면서 내가 들어가고 싶으면 구간을 보시고, 어차피 여기서 사신 분들, 혹시라도 여기서 사신 분들은 지지라인을 보면서 하시면 되고, 아니면 익절했다가 다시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어차피 여러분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주식은 뭐예요? 주식은 보죠? 오만 천팔백칠십 원, 오만 칠천삼백십육 원 살 수 있었죠. 그죠? 자, 이 음봉이 나왔을 때, 자, 이 꼬리 오만 천팔백칠십팔 원까지 갔어요? 안 갔어요? 갔죠. 그쵸? 오만 이천오백 원, 무려 칠백 원 차이밖에 안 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제가 이 퍼센트 예상을 하고 했죠. 자, 이 구간을 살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살 수 있었죠. 어디서 살 수 있었어요? 여기서도 살 수 있었죠. 제가 사라고 했잖아요. 그죠?
자, 오늘 어떻게 됐어요? 무려 상한가 근접 이십삼 퍼센트까지 찍고 아주 깔끔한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뭐라 그랬어요? 간다고 했잖아요. 그죠? 간다고 얘기했고 제가 텔레그램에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루닛 도대체 얼마까지 봐야 되는 건가? 그래서 오늘 신규 라인을 그어드릴 겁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 집중, 집중하시고 제가 신규 라인 그어드릴 거니까 지수 차트 보고 와서 신규 라인 봅시다. 자, 증시를 보면 오늘 그나마 좀 반등이 나와줬죠. 코스피 같은 경우에 일 점 육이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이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랐죠. 뭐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이 오른 상황이긴 하지만 제가 여기 구간 보라고 했죠. 코스피는 여기까지는 좀 올라와 줘야 좀 안정적이다라고 얘기를 해줬던 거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 어디에요? 그죠? 여기까지는 올라와 줘야 주식시장 자체가 좀 안정권에 들어설 거다라고 얘기를 해줬고, 제가 여기 한 번 더 누를 수 있다라고 조심하라고 했어요. 오늘 올랐다고 해서 안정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종목 섹터가 뭐 여러 가지 두 가지 테마들이 있었는데 그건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자, 오늘 전체적인 종목이 이 지수가 오름으로 인해서 그냥 다 반등이 조금씩은 나왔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지켜봐야 될 건 코스닥은 여기다, 여기. 여기가 되게 중요하다. 어, 그리고 여기 코스피는 여기까지는 좀 지켜봐야 합니다. 어, 이평선 위에 올려놓긴 했지만 아직은 좀 안정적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계속 얘기하는 거니까 그거 좀 지켜봐 보시고. 자, 오늘의 이슈 뭐였어요? 그죠? 이재명 테마죠. 이재명, 어, 저, 그 민주당 대표가 어, 요거죠. 위증교사 재판이, 어, 무죄가 판결이 됩니다. 근데 유죄가 나왔었다가 어, 유죄가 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얘기가 나왔었다가, 그래서 김동연 관련주들이 폭등이 나왔었죠. 폭등이 나왔다가 무죄 판결이 바로 나면서, 어, 또 이재명 관련주들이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현실이 이게 참 안타까워요. 이 주식이 진짜, 어, 가치 투자라든지 진짜 실체가 있는, 실체가 있는 그런 종목들이 올라와 줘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사람에 웃고 사람에 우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다 보니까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하는 겁니다. 디스카운트. 진짜 개 작살나는 장입니다. 진짜 국내 증시 이거 고쳐내야 돼요. 진짜 그 오너 리스크도 없애야 되고. 그 다음 또 볼, 봐야 할 게 요거죠. 삼성전자 회장 이심, 어, 징역 오 년 구형이 나왔죠. 요 내용은 요거예요. 어, 이번에 합, 그때 그 분리하면서 요 회계부정, 회계부정하고 합병도 부당합병을 했다 라는 식으로 또 나오면서, 어, 벌금과 함께 징역 오 년이 나왔죠. 뭐 결국에는 또 이것도 무혐의로 풀려날 가능성이 높아요. 뭐 워낙 오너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뭐 삼성이 차지하는 국내에서의 그 영향력은 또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에도 뭘 했어요? 요거 했죠, 요거. 자사주 십 조.
십 주 정도 매입을 했지만 뭐 그다지 제가 효과 없을 거라고 얘기했죠. 그쵸? 그러고 나서 또 이게 터지면서 또 아휴 답답합니다. 그래도 오늘 주가 같은 경우에는 뭐 다행히 선방했죠. 선방했고 뭐 안타깝지만 그래도 바로 우상향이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좀 더 삼성전자 담으실 분들은 조금 더 있다가 보시면 되고, 우리가 또 중요시 여기는 게 요거죠. 이게 제일 중요하죠. 우리가 어쨌든 미증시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나라예요. 다른, 다른 나라에 비해 굉장히 많이 받는 나라인데, 이 에프오엠씨 의사록, 요놈의 조동아리, 요놈의 조동아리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어, 지난달 같은 경우에는 연달아, 연달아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라는 식으로 좀 뉘앙스를 풍기다가 또 이번에는 또 아니다. 어, 굳이 우리가 금리 인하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식으로 또 제스처를 취하고 있어요. 진짜 이놈의 조동아리 너무 짜증납니다. 그래서 이 블룸버그 이코노믹스의 어, 이코노미스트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뭐 되풀이를 한다. 파월 의장 항상 계속 되풀이를 해. 얘 원래 그랬어요. 맨날 원래 오른다고 했다가 내린다고 했다가 뭐 안 한다고 했다가 강경책을 썼다가 자, 지 멋대로입니다. 지 멋대로인데 트럼프 때도 그대로 갈 것 같죠. 그러니까 트럼프의 마음에 드나 봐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 조동아리를 좀 집중해야 된다. 그래서 시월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이 아니다. 중앙은행은 경제에 대한 위험이 진정되면서 완화 속도 늦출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또, 아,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결국에 금리 인하를 해야 돼요. 왜냐면 경기 침체가 지속이 될 것, 될 것이기 때문에 어, 아마도, 아마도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정부 에이아이 아마 발표를 할 거라고 얘기를 했었고, 또 우리가 에이아이 관련주는 좀 집중해야 된다. 그래서 뭐 줬죠? 솔트룩스 이거 하나 줬죠. 그죠? 계속 우상향하고 있는 상황이고, 두 번째 종목들도 몇 개, 어, 제가 엄선해서 넣어드렸는데, 그거 여기다가 넣어드렸죠. 여기다가. 그쵸? 어, 못 보신 분들은 요거 꼭 보세요. 요거 꼭 보시면, 어, 다음 내년 한 사월까지는 여러분들이 테마가 도는 섹터 제가 구분해서 넣어놨으니까 그 순환대로 갈 겁니다. 그 말이 아마 맞을 거예요. 거의 맞아 떨어지고 있고, 어, 이차전지도 슬슬, 어, 어느 구간에서 담아야 되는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주 좋은 내용이죠. 제가 이거 오늘 텔레그램에서 알려드리긴 했는데, 삼 분기 자산 운용사들 투자 손실이 급증하고 있다. 절반 이상이 적자다. 이 내용은 뭐냐면, 투자 운용사들 맨날 제가 얘기하잖아요. 어, 오르는 주식 가지고 더 오를 수 있다고 하고, 빠지고 있는데 무조건 빠질 거라고만 하는 그런 운용사들 다 필요 없다고 제가 얘기를 했죠. 자, 그 얘기는 뭐예요? 우리가 이제 담을 준비를 하면 됩니다. 담을 준비. 담을 준비하시고 얘네가 하는 거 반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반대로만. 그럼 돈 벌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내비게이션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중간에 한 시쯤에 또 여기 나왔어요. 제가 이거 전쟁 계속 지속할 거라고 했죠. 왜 해요? 그래서 트럼프가 어, 계속 휴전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강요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 일월에 취임과 동시에 아마 휴전을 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잘 보시고. 그래서 제가 재건주들, 재건주는 꼭 담아놔야 된다. 재건주. 그래서 아마 재건주 십이월에 폭등 한번 나올 거예요. 요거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다른 건 잊어도 요거는 기억해야 된다. 재건주는 폭등이 아마 한번 나올 거다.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자, 거기에다가 요거예요. 제가 뭐 했죠? 요거 뭐예요? 한파 온다고 좋아했는데 세일러 처참한 상황. 자, 제가 오존층이 파괴되면서 우리가 이제 환경도 좀 생각을 해야 돼요. 환경에 관련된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 우리가 그걸 또 파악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도 느낄 거예요. 지금 부산 같은 경우에는 어떤 현상이냐면 반팔 입고 다닌대요. 반팔 입고 다니고 서핑도 한다고 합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그만큼 날씨의 변화가 굉장히 들락날락 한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들쑥날쑥하는 이유가 뭐예요? 오존층이 파괴되면서 이 탄소, 탄소 배출에 대해서 우리가 신경을 써야 돼. 그럼 요거랑 관련된 게 또 뭐가 있어요? 원전이랑 신재생 에너지죠. 그죠? 이런 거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어놔야 돼. 이 날씨가 자꾸 이러면 돈이랑 또 우리가 연관을 지어야겠죠. 아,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갈 수 있을까? 그런 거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뉴스 하나를 보셔도 우리가 뭘 봐야 되는지. 그러면 얘네는 뭐예요? 그러면 우리가 또 뭘 봐야겠어요? 그쵸? 롱패딩 같은 경우에 지금 신규 제품이 나왔는데도 세일을 한대요. 그 얘기는 뭐예요? 그럼 유통 쪽은 힘들어진다는 얘기겠죠. 그쵸? 그럼 유통 관련주들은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쵸? 뭐 신세계 백화점이라든지 현대백화점 그쪽 안 보는 게 좋겠죠. 어, 그런 거 들고 계신 분들 잘 파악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제가 비트코인 얘기 계속했는데, 자, 미 의회의 친가상화폐 의원이 삼백 명입니다. 그 얘기 뭐냐면, 자, 어떻게 될 거냐? 아마 트럼프가 되기 시작하면 십이월부터 아마 어, 비트코인들 폭등 나올 겁니다. 비트코인 불장이 올 거예요. 불장이. 불장이. 이천십칠 년도도 그랬고 이천이십 년도에도 그랬어요. 항상 십일월부터 어, 기조를 보이다가 일월, 이월에 폭등 나옵니다. 여러분들 요거 잘 기억하세요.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은 요, 요 십이월부터 이월까지 폭등이 나옵니다. 하실 분들은 지금 하셔야 돼요. 지금. 지금 하셔야 된다. 이 정도 의원이면 아마 엄청난 폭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 관련된 게 뭐 리플이라든지, 그다음 뭐 솔라나, 그 다음에 이더리움, 그 다음 비트코인은 뭐 매한가지고. 그래서 이더리움이 가면 이 관련된 잡주들 있죠. 알트코인이라고 하죠. 알트코인도 폭등 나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오르지 않은 것들 한두 개쯤 가지고 가시면 제 생각에 최소 백 퍼센트 나옵니다. 최소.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뭐 다 알려드렸으니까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또 도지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백 원대부터 사놓으면 아마 세 배 이상 먹을 거라고 얘기를 했고 지금 다섯 배 이상 먹었죠. 그쵸? 자, 말하는 대로 갑니다. 내비게이션 말 들으세요. 자, 제가 이차전지는 뭐라고 했죠? 이차전지. 자, 아직 아니다. 아직 아니다라고 했고, 자, 봐요. 공시만 겁나 얘기 때려놓고서는 결국에는 돈 버는 회사는 없습니다. 그리고 실현된도 없습니다. 그럼 뭘 봐야 되냐? 대장주들만 보라고 했죠. 그 대장주가 뭐예요? 엘지엔솔, 그쵸? 엘지에너지솔루션, 그 다음 뭐야? 포스코 그룹주들, 포스코 그룹주들, 그 다음 여기 보너스로는 뭐 엘엔에프 정도, 엘엔에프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 금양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담을 구간 오면 알려드린다고 했죠. 한 내년 한 삼월에서 사월 정도에는 어, 이차전지들이 수급이 좀 들어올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관련된 거 또 알려드릴 테니까 보시면 됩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제가 좀 미리 담으라고 얘기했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 구간에서 제가 진짜 웃긴 게 이날 사자, 제가 이날 찍어드렸거든요. 이러고 다음날 폭등 나왔어요. 그죠? 그 다음날부터 어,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그죠? 요날 찍는 거예요. 요날. 요날 찍었는데 그날부터 계속 우상향하고 있어. 아직은 안정적이진 않다 라고 제가 얘기했으니까 그거 감안해 두시고, 자, 엔비디아, 에이치비엠, 삼성전자랑 연관돼 있죠. 근데 제가 뭐, 뭐 사라고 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뭐라고 했죠. 하이닉스가 일 등입니다. 일 등. 하이닉스 먼저 보고 삼성전자는 나중에 투자하세요. 아시겠죠? 지금 원자재 값 계속 오르고 있고, 그러니까 물가가 계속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안 좋습니다. 자, 에이아이 제가 계속 얘기해줬죠. 어, 아마 일론 머스크 때문에도 에이아이 쪽은 또, 또 한번 폭등이 어, 나올 것 같으니까 또 그 관련해서 제가 또 공유를 드릴 거예요. 어, 그거는 여러분들 필기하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 하나하나 찍어 드릴 거니까 어, 에이아이 쪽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가지고요. 제가 비트코인 이제 막 이런 얘기가 나와요. 자, 마지막으로 오늘 좀 공유해 드려야 될 게 요건데, 자, 요게 뭐냐면, 자, 트럼프가 이천십칠 년도에 당선되고 나서를 봐야 돼요. 자, 그때 뭐였냐면 그때 에스앤피 오백 주가가 거의 폭등이 나왔습니다. 폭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국채 수익률이 십구 퍼센트가 나왔어요. 달러는 조금 떨어졌지만 금도 한 오십삼 퍼센트 정도. 그래서 기업들 위주의 정책을 많이 했다. 왜? 얘가 사업가니까 그걸 많이 했었고, 바이든 때는 또 어떻게 됐냐면 지출을 좀 많이 늘리면서 인플레이션 대응하느라 좀 바빴습니다. 그만큼 지출을 늘리니까 돈을 막 푼 거예요. 돈을 푸니까 물가가 상승을 하겠죠. 그쵸? 그래서 금리를 또 올려버리고 거의 뭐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주가는 또 올랐죠. 요건 좀 약간 엔비디아 때문이죠. 엔비디아 때문에. 그리고 국채 수익률은 좀 감소를 했고 달러가 올라가고, 왜? 돈을 푸니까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서 달러가 자꾸 올라가고, 그리고 골드, 골드도 올랐고요. 안전자산이 오른다는 얘기죠. 둘 다 같은 내용입니다. 참 요거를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제가 비트코인 얘기 왜 하냐면 업비트 지금 최근 이 주간 거래대금이 십삼조 오조 원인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지금 구, 국내 증시, 국내 증시가 거의 한 십육조 정도 돼요. 엄청난 겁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거기 때문에 우리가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져줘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잘 보시고 제가 얘기해드린 이 지수, 지수 파악을 꼭 해야 된다. 지수 파악 꼭 하셔야 되고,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의 팩트는 에이아이랑 뭐예요? 재건주, 재건주 쪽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여러분들께 계속 설명드렸잖아요. 기억할 거예요. 그죠? 제가 요거 트럼프랑 테슬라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트럼프 관련주 폭등이 나왔고, 제가 우크라이나 재건주들 봐야 된다. 그래서 빛의 기둥이 나온 종목이 있는데 그 중에 에스지, 현대에버다임, 에스와이, 희림 요거는 다 진행이 됐었고, 제가 요거 폭등 크게 한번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 요거 지난 시간에도 설명을 드렸죠. 어? 요 구간, 어, 터치했고, 어, 폭등이 나올 거다. 그래서 제가 요거 공개를 지난 시간에 해드렸는데 뭐였죠? 한미글로벌이죠. 그죠? 똑같죠? 자, 빛의 기둥 요거 빛의 기둥입니다. 요거죠. 요거 네 개. 정확히 요거 네 개였죠. 그러고 나서 폭등이 나오고 빛의 기둥이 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요 앞으로 더 오를 가능성이 훨씬 높아졌어요. 오늘 지지하고 있고 오늘 시간에서도 올랐더라고요. 그쵸? 재건주들 제가 간다고 했습니다. 재건주들 갈 거니까 들고 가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 어, 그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린 거니까 여러분들이 집중해야 된다. 그래서 요거 재건 관련주로 제가 폭등이 나올 거라고 얘기했죠. 그쵸? 요거 다음 종목이 또 있습니다.
트럼프 재건 관련주이자 또 에이아이도 엮여있는 종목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같이 공유를 드릴 건데 이번에는 놓치지 마세요. 이번에 놓치지 말라고 제가 공유 드릴 테니까 공일공 오오사팔 삼삼공구로 트럼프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트럼프 수혜 종목 하나 더 챙겨 드릴 거예요. 한 개 더, 한 개 더 챙겨 드릴 거니까 어, 문자로 어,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저 종목으로 수익이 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일 퍼센트 수익 나는 거 어떻게 해야 된다? 기부해야 된다. 어디다가? 유니세프에. 아시겠죠? 꼭 기부하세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가 볼게요. 자, 이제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 루닛은 언제 급등이 들어왔어요? 자, 그죠? 여기죠. 여기서 들어왔고 여기서도 들어왔습니다. 제가 그러면 빛의 기둥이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폭등이 나온다고 했죠. 폭등이 오늘 나와버렸습니다. 자, 그럼 다음 라인 어딜까요? 자, 다음 라인. 자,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자, 첫 번째 라인 들어갑니다. 육만 사천칠백구십팔 원. 이게 첫 번째 라인이고요. 두 번째가 칠만 팔천백삼십오 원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입니다. 여기. 자, 여기까지 구간을 설정을 해 놓으시고, 자, 기존 여기 쓰신 분들, 제 말대로 사신 분들은 여기까지 보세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보시고 육만 사천칠백구십팔 원을 이 라인을 지지해준다. 바로 갈 것이고, 못 가면 어디까지 눌린다? 오만 칠천삼백십육 원까지 눌릴 거다가 아닙니다. 이번엔 여기까지 눌릴 거예요. 육만 천이백삼십 원. 자, 여기입니다. 자, 오늘 필기할 내용 뭐예요? 딱 세 군데죠. 어딥니까? 칠만 팔천백삼십오 원부터 육만 천이백삼십삼 원. 자, 그러면 신규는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육만 천이백삼십삼 원 손절가 잡고 들어가는 거고, 살 사람들은, 내가 못 산 사람들만이에요. 우리 주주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칠만 팔천백 원까지 그냥 깔끔하게 들고 가시면 됩니다. 자, 에이아이 제가 온다고 했죠? 에이아이 뭐 줬어요? 솔트룩스 일 번으로 드리고 이 번으로 루닛 챙겨드렸죠. 그죠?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쑥 훑어드릴 거예요. 그 중에서 체크해야 될 라인 여기다 올려드렸습니다. 자, 집중해야 될 종목들 체크해 놓으시고, 자, 지금부터 브리핑 들어갑니다. 자, 루닛은 그래서 어디까지? 여기까지 갈 거예요. 칠만 팔천백삼십 원. 기존 주주들은 칠만 팔천백삼십 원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칠만 팔천백삼십 원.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갑니다. 솔트룩스. 자, 제가 요거는 어디까지 보라고 했죠? 여기까지 보라고 했죠. 그죠? 자, 잘 가고 있고, 신규 다 여기서 다 챙겨드렸죠. 그죠? 너무 많이 챙겨드렸습니다. 제가 솔트룩스는 제가 꽤 오래전부터 구월 달부터 사야 된다. 바닥권이다. 보이시죠? 구월 구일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사라고 했죠? 요때입니다. 그죠? 제가 가져가라고 얘기했죠. 구월 구일 어디에요? 여기 여기. 몇 프로 수익 중입니까? 무려 칠십팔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그죠? 제가 준 대로 가죠. 그죠? 자, 루닛을 그렇게 잡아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솔트룩스는 여기 구간까지 보시면 돼요. 그 다음부터는 또 텔레그램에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 자, 두 번째 에스피소프트입니다. 자, 요거 지금 들어가세요. 지금 들어가면 됩니다. 지금 뚫어주려고 하고 있고, 내일이라도 당장 사셔도 됩니다. 내일 당장 사라. 십일월 이십오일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내일 당장 사라. 내일 당장 사면 어떻게 된다? 계좌가 달라진다. 에스피소프트 말씀드렸어요. 자, 그 다음 뭐예요? 셀바스 에이아이. 자, 요건 제가 어디 오면? 여기 오면 사도 된다고 했죠. 오늘 빛의 기둥이 들어왔어요. 그럼 뭐 해야 돼요? 뭐 해야 돼요? 사야죠. 그죠? 사면 됩니다. 사셔도 돼요. 사셔도 됩니다. 다음 라인은 텔레그램 올려드릴 거예요. 자, 샌즈랩. 자, 요거는 어, 이평선 지지했거든요. 손절가 잡고 한 번 더 들어가도 돼요. 여기 두 구간 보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코난 테크놀로지 뭐예요? 이만 오천구백 원. 여기까지 목표 잡고 가시면 됩니다. 손절가는 만 구천 원 정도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다음 제가 힌트 많이 드렸죠. 최근에 이스트소프트. 자, 요거 간다고 했죠. 그죠? 요 구간에서 잡아드렸죠. 영상에서도 안내해드렸고 텔레그램에서도 안내를 해드렸어요. 자, 요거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냐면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이만 사백칠십 원. 빛의 기둥이 두 개가 발생이 됐어요. 그래서 이런 급등이 한 번 더 크게 나올 거예요. 요거는 어, 시청자분들 다 드시라고 드리는 거니까 요거 들고 가세요. 급등 나옵니다. 이스트소프트. 지금도 자리 좋아요. 자, 엠디에스테크. 자, 엠디에스테크는 아직 아닙니다. 요거는 한 천백 원 정도까지 왔을 때 그때 진입하세요. 아직 아니에요. 자, 다음 모아데이터. 자, 모아데이터 마찬가지 빛의 기둥이 들어오긴 했는데 조금만 더 기다릴게요. 조금만 더 여기 구간까지 한 천오백오십 원 지나고 나서 한 천육백 원 지금 사도 상관없는데 어, 한 번 더 급등 나오면 그때 사도 돼요. 아직은 좀 안정권은 아니에요. 이제 육 퍼센트 오른 거라서 조금만 더 보고 보고 들어갈게요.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요거 조금 냄새가 납니다. 완전 바닥권이고 어, 수급이 지속되고 있는데 조만간 이런 급등 한번 나올 거예요. 요거, 요거 한번 나올 겁니다. 요거는 조금 시간 걸리더라도 요 만 사천 원까지 먹는다고 생각하고 들어가면 돼요. 자리 굉장히 좋습니다. 냄새 나고요. 자, 다음 데이터 솔루션. 자, 요거 마찬가지. 뭡니까? 뭐예요? 자, 요거는 빛의 기둥이 나왔죠? 그러면 지금부터 들어가도 되겠죠? 자, 요거는 손절가 제가 잡아드릴 건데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알려드릴 거예요. 텔레그램에 어, 요, 요거예요. 요거. 요거 지금 들어갈 거거든요. 에이아이 섹터. 다음 달에 폭등 나올 종목입니다. 데이터 솔루션인데 목표가랑 손절가 잡아드릴 거니까 들어오세요. 자, 마지막 브리지텍. 브리지텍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 조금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데 아직은 안 나왔어요. 근데 지금 들어가 볼 만한데 요 갭 메꾸러 좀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손절가를 좀 잡아야 돼요. 손절가 잡고 들어가야지 좀 무난하게 먹을 수 있어서, 그래서 여기 구간 갭 먹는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에이아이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다음 시간에 제가 에이아이 왜 사야 되는지 에이아이 브리핑 자료를 넣어드릴 거예요. 그건 텔레그램에 먼저 올려드리고 영상에 올려드릴 거니까 어, 빠르게 받으실 분들은 문자로 에이아이 또는 백만 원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 드릴 거니까 문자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